매주 여섯 시에는요, 전원주택 단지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펼쳐지지요. 제가 엄선해서 뭐 아무 곳이나 하는 게 아니고 나름 주관을 가지고 선정을 해서 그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 보통 소개해 드리는 게 도시랑 가깝고 그 다음에 살기 편하고 이런 곳을 소개를 해 드리지요. 특히 저는 지금 총 세 가운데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산이랑 관련된 걸 소개해 드릴 거고요. 총 네 가운데를 설명을 드리면서 이 전원주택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고 어떻게 변화해 나가는지를 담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드론 사진, 예전에 찍어온 드론 사진을 보면서 이 전원주택에 대한 어떤 근절이 이런 얘기를 조금 같이 담아 드릴게요. 자, 이제 영상 드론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요, 어, 전에 한번 소개해 드렸던 죽사라는 어떤 절, 뒤에 절이 배경으로 쫙 펼쳐져 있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현재는 네 채가 지어져 있고요. 여기도 꽤나 짓고, 어, 오른쪽 왼쪽으로 좀 단지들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게 하나인가 두 개는 이미 판매가 돼 있는 거고, 두 개는 바로 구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금액이나 이런 건 제 전화번호를 달아드릴 테니까, 어, 문의하시고요. 저 오른쪽 끝에 있는 저 산내, 어, 정말 기막힙니다. 제가 보니까 이 경치가, 어, 그게 죽사라고 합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이게 죽사라고 하는데요. 어, 보통 우리나라에서 절이 있다는 것은 예전에 풍수지리나 이런 걸 다 봤겠지요. 그죠? 그렇게 해서 절을 만들 때는 굉장한 사고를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하는데, 요게 바위 사이에, 어, 전, 저도 절 몇 가운데 가봤지만 굉장히 이쁘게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요 산책로가 있다는 거죠. 이 전원주택에는 요 뒤에 이 산책로가 있다는 거고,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산책을 하시면서, 어, 이런 전원주택 단지를 찾고 있다고 하면은, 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요, 잠시 제가 멈춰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잠시 멈춰서 여기 설명을 드리면, 저 좌측 끝에 보이는 게 있잖아요. 그게, 어, 요 끝에 요게 서산시입니다. 서산시랑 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고요. 요 중간에 나 있는 길이 있잖아요. 이 길이 원래는 없었다고 합니다. 개발될 때는. 지금은 요 길이 딱 나 있어 가지고 서산 시내를 너무 여기서 그냥 언덕만 넘어가면 서산 시내입니다. 그러면 대산 넘어가는 바로 초입이고요. 오른쪽에 요거는 풍천 저수지라고, 이 저수지 앞에 전원주택 단지들은 굉장히 비싸고 이미 분양이 끝났지요. 그래서 요 단지는요, 산을 좋아하시는 분 위주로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뒤에 등산로가 펼쳐져 있고 팔봉산이라는 뒤에 쭉 이어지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등산로도 괜찮고, 죽사 있는 쪽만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도 요즘은 산에 다닐 때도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요즘 뭐 어떻게 보면. 근데 길이 거기까지 쭉 나 있어서 나름 절 같은 게 있으면 안전한 구석이 조금 있고, 그리고 어, 풍수지리나 이런 편안함을 다 줬기 때문에 그 절이 이미 절이 있다는 자체로 이쪽 동네에 대한 편안함은 아마 그걸로도 검증이 된 듯 보입니다. 자, 다시요. 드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저기 보이, 멀리 보이는 게 시내고, 어, 요 길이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이따 가볼 텐데 오른쪽에 보면 오른쪽에 저수지 여기 보이죠? 이게 풍전 저수지라고 그렇게 자전거 타고 걸어가도 되려나요? 낚싯대 하나 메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요건 산 쪽에서 보는 거고 우측에 있는 게 지금 개발하고 있는 곳입니다. 우측에 그 단지들이. 그리고 화면의 좌측 부분도 몇 가운데 단지들이 조금 형성이 됐어요. 어, 이쪽은요, 제가 가서 영상 찍으러 갔더니 모르겠어요. 좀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항상 말하지만 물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물이 너무 좋은 분들 많아요. 의외로 또. 그리고 또 산이 너무 좋으신 분들, 일반적으로 산을 많이 좋아하지요. 그래서 뒤에 산에 등산도 하고 그 산을 구경하면서 그 속에서 뭐 필요한 거 뭐 버섯 따러 가시는 분들도 있고 요즘은 그렇잖아요. 그렇게 하고 저 주수, 저수지한테까지 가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이제 우측으로는 한 십오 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면 태안읍이 형성돼 있어요. 그러니까 태안이랑 서사랑의 사이입니다. 여기는 서산의 인지면에 소속돼 있다고 하고요. 사실 서산 시내랑 길이 뚫려서 너무 가까워요. 저 길이 안 뚫렸을 때는 뭐 거의 원을 돌다시피 돌아와서 꽤 멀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기-, 길이 뚫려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서산 시내도 가깝지만 거의 대산으로 나가는 길이 같이 이어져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저 아주 멀리 이게 풍천 저수지 위쪽에서 멀리 본 배경입니다. 우측에도 단지들이 이쁜 게 몇 개 있지요. 그렇게 해서 요거는 아마 어우, 처음에 요거 땅이랑 같이 구입을 하시면 앞에 경치도 굉장히 살아있어요. 앞에 풍경도 요거 약간 반 높은 지대잖아요. 아예 저지대가 아니고. 그래서 쭉 앞에 경치도 살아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전원주택은요, 항상 처음에 구입하실 때 먼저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이쁘지요. 먼저 구입하시는 게, 어, 앞에 전경이 그대로 있는 거를 다 사는 게 항상 좋습니다. 근데 전경이 없으면, 어, 살기는 괜찮은데 어떤 때가 문제가 되냐면 나중에 이 집을 팔 때가 문제가 돼요. 다시 이 집을 팔아서 어떤 재산 가치로 할 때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이 이런 단지들이 개발되면 좀 미리 계약을 한다든지 그 공간을 마련해 놓는 게 좋거든요. 저번 영상에 보면 이 내부 인테리어, 이거 인테리어까지 다 끝난 거예요. 에어컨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요. 저번 영상에 보면 그 인테리어랑 이게 설치된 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게 꾸며졌어요. 정말 예쁘지요?
단지치고는 너무 예뻐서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고, 이것도 내 마찬가지로 시내랑 너무 가까워서 한번, 어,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잠시 멈춰서 한번 또 얘기를 해드릴까요? 선생님, 전원주택은 제가 지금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전원주택 빌리지를 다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마 다다음 주 정도에 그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우리나라는 이제 앞으로는 전원단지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무게중심이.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단독주택이지요. 도시 안에 있는 단독주택으로 무게중심이 살짝 옮겨집니다. 왜 그러냐면 아파트나 이런 것들은 이제 시대가 끝났고, 어떤 분들도 그런 댓글을 했더라고요. 이런 거 사느니, 어, 서초에 있는 아파트 산다고. 맞아요. 그건 정말 맞는 얘기인데요. 어, 그리고 재산 가치로 조금 일부분 생각한다고 하면 그 다음에 떠오르는 게 시내에서 붙어 있는 단독주택이에요. 땅이 있는 주택이에요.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는 땅이 있는 단독주택이 다 비싼 겁니다. 아파트랑은 비교도 안 돼요. 외국의 어떤 전원주택 값어치는. 그 우리나라가 이제 땅이 있는 전원주택으로 부동산의 가치가 조금 옮기기 때문에, 어, 아파트는 정말 살고 싶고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하신 분은 거기서 사셔야 되고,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들은, 어, 나중에 재산 가치도 일부분 생각을 하고, 어, 아파트들은 노후될수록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전원주택은, 어, 땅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대신에 입지 조건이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인구가 퍽퍽 줍니다. 지금 이제 우리나라 인구는 계속 줄어요. 그러면 입지 조건이 안 좋은 전원주택들은 다 사장되게 돼 있습니다. 그냥 팔리지가 않아요, 그런 주택들은. 그래서 전원주택 들어갈 때는, 어, 재산 가치를 보고 들어갔다고 할 때, 만약에 내가 열심히 너무 즐겁게 살다가, 어, 생을 마감할 거다 그러면 뭐 입지 조건을 따질 필요는 없지만 나중에 후대한테 재산도 좀 물려줘야 되는 일도 있잖아요. 그런 재산 가치로 따질 때는 입지 조건 도시랑 가까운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이라기보다 도시에 묻혀있는 단독주택이라고 표현한 게 맞아요. 그런 데로 가셔야 됩니다. 자, 영상 속으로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게, 어, 요렇게 네 채인데 좌측 우측으로 조금 더 이제 규모가 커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채를 이백십 평 정도로 굉장히 예쁘게 꾸며놨어요. 정원도 이렇게 살짝 꾸며놓고, 여기는 왜 제가 소개를 하려고 했었냐면 그냥 갔다가 우연찮게 갔다가 어, 그냥 마음이 굉장히 편안한 겁니다. 이상하게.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뒤에 죽사가 있고 그 다음에 팔공산인가 들어가는 초입이라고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입지 조건이 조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제가 느낌이 너무 좋아서 어, 여기는 소개해 드려야 되겠다 하고, 좌측 개발되는 것도 조금씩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제 들어가서 인테리어 된 것도 한두 번 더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어느 정도 다 지어놨잖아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제가 음, 양대리라고 서산 당진이 제가 지인들이 많아요. 연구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어, 평택 안중에는 요 서해안 끼고 있는 안중에는 제 사업체가 여기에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당진, 서산, 태안 이런 안중 이런 쪽 소개를 많이 합니다. 서해안 쪽 소개를 많이 해요. 어, 요 서산에 요 죽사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는 잘 몰라요. 이런 걸 모르고 이, 여기에 어, 그냥 지인이다 보니까 그래서 드론을 띄웠더니 너무 예쁜 겁니다. 자, 한번 가드려 볼게요. 보세요. 환상입니다. 사실은 이 오른쪽 왼쪽에 바위가 있잖아요. 이 바위 안에 이렇게 절을 짓는다는 게, 이야, 이거 정말로 제가 이제 나중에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볼 거예요. 이 절을 너무 가보고 싶은 겁니다. 대단한 절 아닙니까? 오른쪽에 풍경 보십시오. 바위 사이사이에. 어, 제가 마애삼존불은 자주 가거든요. 거기는, 어, 무슨 일 때문에도 가고 마애삼존불 올라갈 때마다 아, 신기하네 했는데, 요 드론 띄우고 죽사를 보는 순간에 제가 흠뻑 매료된 부분도 있어요. 아, 정말 예쁩니다. 그죠? 예쁘죠? 그렇게 해서 여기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 위주로 좀 꾸려진 곳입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재밌었습니까? 이런 식으로 전원주택 단지 위주로 꾸릴 거고요. 지금은 세네 개를 꾸려나가려고 하지만 좀 많으면 어떻습니까? 계속 돌아가면서 하면 되니까. 그런데 전제 조건 자체가 도시형 전원주택이어야 돼요. 우선 도시랑 무조건 오 분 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그렇지 않으면 너무 살기 좋은 곳. 시간이 지나도 어, 다른 사람이라도 와서 부동산 가치도 조금 있는 곳, 이런 곳을 소개해드리고 싶으니까 혹시 여기에 관련된 어떤 전원 단지를 개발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같이 조금 꾸려나갈게요. 뭐 저도 좋지요. 어, 너무 좋은 집 저희 회원님들한테 소개해줘서 좋고, 그리고 참고로 회원님 요거 구매하시다든지 어떤 거 하실 때 제 의견을 다 듣지 마시고 저는 그냥 제가 보기에 이뻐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라 그냥 직접 조금 더 고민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서해안 쪽으로만 저는 지인들이 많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 내륙 쪽이나 이런 데는 잘 몰라요. 그렇게 해서 오늘 또 음, 서산시에 있는 거, 이제 당진 안중에도 제가 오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도 소개 조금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요 정말 독특하게 사찰 뒤에 뭐 절이 끼어 있는 전원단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게 됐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하시고요. 다음 주 일요일 아침에 영상을 또, 어, 올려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